가족의 화목과 평화를 위해 평생 헌신하시다 어제 팔십사 세의 일기로 저 하늘의 별이 되신 이종만 아버지께서 진정한 저희들의 영웅이십니다. 배우자 박연순, 아들 이호, 이연, 며느리 이계순, 딸 수정, 유정, 사위 유상진, 그리고 모든 가족은 우리 이종만 아버지 사랑하고 응원하고 존경합니다. 부디 저 하늘에서는 저희들 생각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건강한 영면을 기원드립니다. 우리 사랑하고 존경하는 이종만 아버지의 영면을 기원하며 이종만 아버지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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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. 부디 영면하세요.